바로 이어서 찍는데 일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할게요. 일본의 제가 안 선에서 일단 일본은 어떤 의미에서는 정말 대단하고 제가 존경할 만한 점도 많이 있는 나라예요. 근데 그러니까 경제, 뭐 기술, 사람들의 그래 뭐 겉으로만 그런 거라고 하지만은 그 겉으로라고 해도 규칙 잘 지키고 거리 뭐 깨끗하게 유지하고 물론 뭐 한국이 더럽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일본이 깨끗한 걸로는 거의 100점 만점에 100점에 한국이 95점, 97점, 8점 뭐 이 정도 외국인들이 인상을 그렇게 받더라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진짜 다 깨끗한 건 아니겠지만 근데 그런 존경할 만한 그리고 우리가 배워야 될 만한 점이 있는 반면에 일본에 다른 건 몰라도 이것만큼은 솔직히 말하면 막 중국, 러시아 이런 데만도 못한 거 아닌가 싶은 정도의 정치 체제를 가진 게 일본이에요. 이게 역사가 왜 그러냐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기층 기득권 세력이니 이런 게 한 번에 다 갈려버린 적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전통적인 권위주의라는 게 물론 그 돈으로 생기는 권위주의 이런 건 있죠, 한국은. 근데 막 유교 사상에 입각한 막 그런 뭐 가문들이 아직도 살아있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민자들의 나라다 보니까 전부 추방당한 사람들이 그냥 나라 건설하고 그런 거예요. 약간 어떤 의미냐면 스타크래프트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처음 배경에 실제 지구가 있고 지구에서 추방당한 사람들이 테란이잖아요. 그 테란인들이 뭐 이것저것 만들어가지고 된 게 그 테란 코플로 구역이니 뭐니 그런 거잖아요. 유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 외국에서 나오는 그런 이민자들이 세운 나라니 뭐니 하는 개념들이 다 어디서 왔냐면은 다 미국을 기반으로 한 거예요, 그게. 영국에서 오고 어디서 오고 어디서 오고 그런 다양한 막 이민자들이 모여가지고 서로 그래서 미국 초창기에는 미국 USA라는 그런 구호 같은 것도 없었어요. 그냥 왜냐면 캐나다 사람들이 모인 데는 그냥 캐나다 아니 캐나다래. 그 프랑스 사람들이 모인 데는 프랑스고 영국 사람들이 모인 데는 영국이고 독일 사람들이 모인 데는 독일이고 심지어 독일인 비율이 더 높은 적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독일어를 그렇게 많이 쓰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2차 세계 때 전까지. 그런 문화 배경을 가진 게 미국이다 보니까 미국도 민주주의가 발전하기 쉬웠던 거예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그래서 민주주의 초창기에는 그러니까 시작은 영국 의회에서 했지만 진짜 국민 전체가 민주주의를 한다 이런 느낌이 든 게 시작한 거는 미국이잖아요. 초창기에는 미국인들도 그래서 대통령을 우리가 뽑는 왕 정도의 개념으로밖에 생각을 안 해요. 지금이랑 달랐지, 초창기에는. 그러면 자, 미국은 그런 개념이고 영국은 의회, 그러니까 의회에서 왕하고 효부, 딜 보고 승부 보고 이런 느낌이었고, 그러면 한국은 전부 다 갈린 상태에서 그 최초의 그 정부 수립한 사람들이 독재를 해먹은 스타일이죠. 그게 좀 여기 이런저런 그 5.18인 뭐 이런 다양한 사건들을 통해서 민주화가 된 건데, 그럼 일본은 어떻냐? 일본은요, 메이지 유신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현대화 근대화가 됐어요. 근데 메이지 유신 때 그거 주도한 게 어느 세력이냐면은 다 봉건제도 봉건 영주들이에요. 조슈번이니 뭐니 해가지고 걔네랑 싸웠던 것도 신선조, 신선구미라고 하죠. 그 바람의 검심에 나오는 뭐 사이토 하지메 걔네들도 전부 다 막부 아래에 있는 영주들의 사무라이 아니면은 막부 반대편에 있는 영주들의 사무라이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메이지 유신 잡고서 돼 있는 걔네들을 보면은 이게 다 그 영주들이야. 영주들이거나 진짜 몇몇만 이제 그 하위 세력에서, 그러니까 진짜 하급자 중에서 몇몇 성공한 케이스는 있겠지만 진짜 거진 대다수가 영주 출신이에요. 그러면 엄밀히 말하면 이거 민주화가 된, 근대화가 된 거지 민주화가 된 건 아니죠. 전국시대 한 번 더 열린 다음에, 그러니까 일본 전국시대가 있었잖아요. 그거 해가지고 또 다른 막부가 생겼는데 그게 무너지고서 새로운 형태의 막부가 또 생긴 거예요. 여전히 천황은 존재해요. 지금도 존재하잖아. 그때도 존재했어요. 천황은 걸어다니는 불상 같은 느낌으로. 그러면 이제 막부 시스템 무너졌는데 결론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요직 차지하고 있고 정치하고 있는 인원들은 다 막부 세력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막부 반대편에 있었던 영주 세력이야. 그럼 변한 게 하나도 없잖아. 여전히 민중은 그냥 살던 대로 살아요. 위에서 그냥 명령 내려오면 그 명령 받고. 자, 아무리 봐도 이거는 민주주의니 나발이니 아무것도 없죠. 그냥 스킨만 바꾼 거예요. 기술만 바꿨어요. 여전히 봉건주의야. 그러면 그러고서 그 제국주의로 발전했죠. 막 이런저런 나라들 다 먹었어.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clears throat> 일본은 그 와중에도 영지들이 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육군, 해군 뭐 이런 식으로 군대를 나눴죠. 근데 그 육군, 해군 자체가 다 번 단위로 돼 있기 때문에 육군에서 배를 만들기도 하고요. 해군에서 탱크를 <laughs> 만들기도 했어요. 한 나라의 시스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외국은 미국도 해군하고 그 육군하고 서로 사이가 안 좋고 이런 건 있거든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해군이 탱크를 만들고 육군이 그 배를 만들 그런 생각은 안 한다고. 그런 미친 발상은 안 해요. 서로 사이가 나쁜 거지. 근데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느냐? 일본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느냐? 영주 단위니까. 육군하고 해군하고 서로 힘을 합치는 게 아니라요. 영주라는 거는 그 영역 하나 하나가 다른 나라에 가까운 개념이에요. 심지어는 미국의 주 개념하고도 좀 달라요. 주는 그 지역인 거지 그 지역이 독립된 국가로 자기들을 생각하진 않잖아요. 그냥 우리 동네다, 우리 동네 색깔이 있는 거다 이런 느낌이지. 근데 일본은 영지 하나하나가 독립된 국가같이 되다 보니까 육군 해군 나눴는데 그 육군 해군의 구성원들이 다 생각하는 게 우리는 육군이니까 육군만 양성한다 이런 게 아니라 우리는 여기 영지고 우리는 여기 번의 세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체 무장을 다 한다 이런 개념으로 갔던 거죠. 참 웃기죠? 이런 어처구니 없는 발상을 하는 놈들한테 먹힌 대한민국 조선도 진짜 어지간히 병신 같은 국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 말에는. 자, 그런 상황에서 전쟁 졌어요. 전쟁 졌는데 자, 잘 생각해보세요. 한국은 6.25 터질 때, 그러니까 한국도 6.25 터지기 전에는 이런 게 없었어요. 6.25 터지고 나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막 기반이라는 게 사라지니까 전통적인 그게 박살이 날 기회가 있었는데, 일본은 미국이 쳐들어올 때 어떻게 됐냐면요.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폭투하 당했죠. 그리고 나서 그냥 전면적인 항복했어요. 미군 들어왔을 때 미군들이 막 걱정했어요. 얘네들이 우리한테 막 지랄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전쟁 하고 있을 때는 막 자폭 테러 같은 것도 하고 막 카미카제 같은 것도 하고 그런 미친 짓 하니까 이 미친 새끼들 들어가면 어떤 짓 할까 이렇게 걱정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별거 없어. 왠지 알아요? 봉건 영주 중세 유럽 역사나 봉건 영지제도라는 거에 대해서 알고 있는 뭐 판타지 소설 같은 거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농민 싸우는 계층하고 농민 계층은 좀 분할이 돼 있어요. 한국이랑 달라요. 한국은 집권화가 엄청 빨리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구가 쳐들어오거나 외적이 쳐들어오면은 국민 하나하나가 다 싸운다라는 엄청난 전체주의적인 그 사상이 굉장히 강한 나라예요, 사실은. 진짜 웃긴 게 그러니까 <laughs> 한국이 누구랑 전쟁하자 이런 거를 많이 하지는 않았는데 상대적으로. 그런데 국가 전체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는 연도 수로는 한국이 전 세계에서 제일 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영지가 먹혔어. 그럼 그날부터 자기들은 거기서 일하던 농민들은 그 영주한테 다시 그냥 세금 내면 돼요. 그리고 그 영주는 전쟁 중에 전쟁 중에 세금 같은 형식으로 어마어마한 수탈을 할지언정 얘네들을 적 얘네들을 그러니까 이 농민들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걸? 그러니까 수탈은 엄청 해요. 수탈은 엄청 하는데 적국의 막 백성이다 이런 식으로 수탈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영주야. 그리고 여기에 내 병사들이 있고 내 농민들이 있어. 그리고 다른 영지가 있어. 그 영지랑 싸웠어. 병사들을 죽었어. 그리고 영주 목 따거나 그 영주의 그걸 얻었어. 그러면은 하위 영지로 남겨둬가지고 네가 여기 하는 대신에 너는 이제부터 내 그 뭐냐 내 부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케이스가 있고, 그 영지 자체를 다 몰살시킨 다음에 농민들만 남겨 먹어서 농민들에게 나한테 그 니들이 이제부터 나한테 세금 내 이렇게 하는 케이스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평화시에는 농민들을 어느 정도 그러니까 먹고 살 수 있는 정도로만 그 세금을 하고, 전시가 되면은 엄청나게 이제 수탈을 한단 말이에요. 자기 영지 영민조차도. 그리고 다른 영지에 갔을 때도 털긴 터는데, 근데 웃긴 게 점령을 하려면 그 영지에 농민들이 남아 있어야지 점령이 되는 거지. 전부 다 털어버리면 점령이 아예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목적이 옛날 그 몽골족이나 이런 애들처럼 그냥 털어먹고 도망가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점령 목적이 되다 보니까 영지 하나들이 하나하나들이 그러다 보니까 수탈은 하는데 그 수탈이라는 게 <laughs> 얘네들을 못 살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전쟁을 위해서 수탈을 하는 거지, 얘네들을 비인도적인 차원으로 수탈을 해버리면 얘네들을 점령을 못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설명이 되게 길어지는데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그런 식으로 오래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영주가 죽었어도 우리 영주에게 막 내가 충성 맹세를 하고 있는 게 정확히는 우리 영주님 아니면 안 돼. 우리 나라의 영주님은 이분뿐이야. 이런 개념으로 가는 케이스는 도쿠가와 이에야스 가문밖에 없었고, 나머지는 전국시대도 그런 가문 개념이 없어가지고 영주 목 잘리고 나면은 농민들이 아이고 어서 오세요 하고서 그냥 세금 바치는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그러면은 미국한테 그렇게 깨진 다음에 일본 국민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한국처럼 무슨 이놈들은 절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뭐 불구대천의 원수다 이런 개념이 있을까요? 일본 국민들이? 없었어요. 졌으니까 아이고 어서 오세요 이렇게 됐지. 한국 같으면 절대 상상도 못할 일이죠. 한국이 만약에 미국하고 싸워가지고 그런 꼴이 됐었다 하면 한국은 전멸할지언정 진짜 한 그래 뭐 친일파 같은 게 있었으니까 한국도 친미파식으로 해가지고 미국한테 이런 분들이 생기긴 생겼을 거예요. 근데 그 외에 막 7, 80%의 인간들은 미국 놈들은 전부 다 때려잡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흘렀을 거예요. 지금 북한이 그렇게 흐르고 있잖아. 물론 현실적으로는 미제 쓰지만 겉으로나마 그런 식으로 흐르잖아요. 우리도 미국하고 전면 전쟁을 했다면 우리도 그런 문화가 생겼을 수도 있어요. 근데 미국이 우리한테 도와준 입장이었으니까 그런 거지. 실제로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종북좌파 빨갱이 새끼들이라는 구호가 생긴 원인 중 하나죠. 그런 그 우리의 민족성이라는 거는 없다고 하지만 그런 우리 특유의 나라 특유의 그런 개념이 있잖아요. 근데 일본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미국한테 어서옵쇼 했고, 그 어서옵쇼 상태에서 미국도 일본을 전부 다 때려잡고 하는 게 부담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럼 얘네들은 여기서 정리가 되겠네 하고서 그 시스템 그대로 놔둬요. 그 상황에서 민주정이라는 그 스킨만 씌우게 되는 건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 상태에서 투표를 시킨다고 쳐요. 누구 뽑을 것 같아요? 그 상황에서 미국하고 잘 살고 있었다가 6.25 터져가지고 경제 발전했고 그러면서 투표를 시켰어. 누구 뽑을 것 같아요? 안정된 상황에서 전쟁 때문에 나가사키 히로시마에서 막 폭탄 터지고 그래가지고 충격받은 건 있지만은 기본 시스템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경제 발전까지 갑자기 됐어. 운이 좋아서 옆 나라에서 전쟁 터졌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경제 발전이 됐어. 그래가지고 사회가 안정화가 됐어. 그 상황에서 투표를 시키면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우리 지역, 일단 지역구 자체가 그 영지 나누던 그 단위로 그대로 나누게 되고요. 그 영지에 있는 그 가문의 그 자기 지도자 가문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영주 가문이 있었죠. 그 가문의 적자한테 그대로 투표를 해요. <laughs> 일본이 3선, 4선 뭐 이런 게 되고요. 자기 아들한테, 자기 자식한테 지역구를 나눠주고요. 이런 게 되는 원인이 이거예요. 얘네는 완벽하게 다 썰려, 그러니까 미국처럼 완전히 막 이주를 했다든지 아니면 한국처럼 막 털려버렸다든지 이런 적도 없는 데다가 기본적으로 남의 나라가 왔을 때, 쳐들어왔을 때 졌으면은 아 졌구나. 그러니까 지기 전까지는 막 별의별 삽질을 하고 막 전체주의적으로 막 하고 막 카미카제 하고 말릴 피는데 진 걸 인정하고 나서는 에 어서 오세요 이렇게 된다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게 더 사회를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원인이 되었다 보니까 안정화가 됐는데, 안정화가 되다 보니까 더욱더 고착화가 되는 거예요.
그게 일본이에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보면요, 일본은요, 야, 일본보다 후진국을 찾기가 더 어려울 정도로 정치적 후진국이에요. 일단 OECD 내부에서 제가 봤을 때 가장 후진국스러운 정치제도라고 생각해요. 봉건제도 그대로 내려온 다음에 걷다가 민주주의 스킨을 씌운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민주주의의 대전제가 민중에서 나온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이것만 봐도. 사실 양산형 판타지 소설 제가 많이 봤었거든요. 거기에 나오는 시스템하고도 비슷해요. 주인공이 영주잖아요. 영주라서 영지를 엄청 발전하고 제국으로 만들었어. 그리고서 갑자기 민주주의로서 이제 제도를 시행하겠대 해가지고 투표를 했어. 그랬더니만 주인공만 뽑혀. 그리고 영지도 그대로 뽑혀. 기술 발전됐고 잘 먹고 잘 사는데 정치 제도를 보니까 완전히 봉건제야. 그게 일본이에요. 그래서 그게 근데 일본의 기술력이나 중소기업이 강한 원인 중 하나가 또 그거예요. 왜냐면 영지 다니다 보니까 그 중에서 이제 지금 회사로 발전된 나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공업 같은 거 하던 애들이 지금 일본의 중견기업들, 대기업들을 차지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좀 잘 나간다 싶은 애들 그 계보들을 딱 올라가면은 거의 대부분 거진 영주가 나와요. 어디 영주 해먹었던가 영주 가문이던가 영주 가문의 사위로 들어갔던가 그런 식으로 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영지 내에서도 그 한 애한테는 이것만 시키고 이런 게 강하거든요. 영지들 자체가 스타일이라는 게 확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거에 맞춰서 살다 보면은 대대손손 이 일만 하는 장인이라는 개념이 생겨요. 3대 해놓고 5대 해놓고 6대 해놓고. 그러니까 이게 겉으로 보면 민주주의 국가고 거기 장인 정신이 있고 뭐 이렇게 보이지만 잘 파고들어 보면요, 계급사회예요. 직업별로 생기는 고착화, 그리고 계층별로 생기는 고착화, 이런 게 엄청 심한 거죠. 좋게 말하면 대대손손하는 건데 나쁘게 말하면은 너는 이것만 해야 돼 라는 게 가문 단위, 가족 단위로 정확히 정해져 있는 시스템 사회. 그래서 정치적으로는요, 일본 부러워할 거 하나 없어요. 경제적으로는 그러니까 그런 자세들 하나하나, 그 덕분에 생긴 시민 자세들 하나하나에 대해서는 이건 배워볼 만하다 이런 건 있는데요. 정치적으로는요, 일본보다 병마신 정치 체제를 가진 나라는 존재하지 않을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 내정 국가 뭐 소말리아, 뭐 북한 이 정도 레벨 아니면 일본보다 후진국인, 정치적으로 후진국인 국가는 OECD 내에는 없다. 그 정도로 병마신 나라다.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걸 이해하고서 그 안에서 어떻게 전략을 짜야지 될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일본 국민들을 좀 이렇게 깨우칠 수 있을지, 이런 걸 연구해야지 일본하고 이제 앞으로 잘 지내고 이런 게 가능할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지금처럼 이제 서로 극단주의로 가게 되면은 재수없으면 전쟁까지 갈 수 있다고 저는 봐요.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여서 가능성은 적긴 한데 그 정도로 뭐랄까 중우 정치, 아, 중우, 그렇죠. 결과적으로 중우 정치긴 한데 이게 중우라고 부를 수도 없는, 그러니까 민주주의인데 민주주의가 아닌 그런 체제라서 설명하기가 굉장히 힘드네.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제일 필요한 거는요. 웃긴 게 일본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일본 정부하고는 싸우지만 일본 민중은 우리 편으로 끌어들이는 전략을 어떻게 하면 짤 수 있는가, 이걸 생각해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일본 정부하고 일본 민중을 좀 따로 떼어가지고 일본 민중이 그래도 친한적인 마인드가 많이 생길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미 많아졌어요. 신세대 중에서 BTS, 일본에서 BTS 인기 얼마나 많아, 10대한테. 트와이스도 인기 많다며. 그래서 서로 그렇게 가깝게 되면서 서로가 서로를 살릴 수 있는 길을 가야지, 이게 서로 자폭 테러 하자고 해서 좋은 거 없다니까. 이게 제 생각입니다. 물론 그러니까 뭐 불매운동을 하지 말자 이건 아니에요. 다만 이거를 좀 머릿속에 안고서 가지고서 이런 목적, 이런 방향성으로 가야 된다는 걸 가지고서 불매운동을 하더라도 했으면 좋겠고, 일본인 한 명 한 명한테는 그래도 상황 물어보면 그 상황을 좀 자세히 그리고 또 좀 친근하게 알려주고, 그래서 일본인 하나하나에 대해서 유감은 없는데 이런 상황이 있고 이런 배경이 있어가지고 국가적으로 그리고 우리 한국인이라는 그 민족적인 개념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싫은 경향이 있다, 일본 정부에 대해서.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